오! 오늘은 이 뭐였지? 어, 무난한 노을 로, 로드입니다.
로드.
자, 음료수가 엄청 많다요. 어? 여기 뭐, 여기 앞에 있는 사람은 같이 유튜브 만드는 조수입니다. 어?
누나예요, 누나.
아, 누나예요, 누나. <laughs> 살려주세요. 한번 음료수 일단 다 소개해 주시 전에!
어?
이거 뭡니까, 지금? 네? 기차, 기차, 기차. 다 한번.
유튜브 올릴까? 음. 대박. 여기도 있네.
우와! 있네요.
하나 얻었는데?
나도 좀 같이 가자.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 좀 시작해볼게요.
여기 얻었다.
어딨는데, 그거?
어, 얻었는데 사라졌어.
아하! 어딨는데?
여기 있었어.
오! 나도!
좀 이따 기차 나오면 다시 한번 해보자.
나도! 우와! 어? 이거 뭐야? 특정 이벤트, 이벤트. 와우! 안녕! 이 뭐야, 이게?
여러분, 근데 이쪽으로 가다 보면은 어떤 신기한 게 있거든요. 한번 보세요.
네, 맞아요. 이쪽? 이쪽이야?
그 다음에 그쪽으로 계속 가다 보면은 뭔가 신기한 게 나오거든요. 이 버튼 한번 눌러보세요.
무슨 버튼?
여기 위에 있는 버튼. 이 버튼.
어, 이거. 이거.
더 가까이 와서.
아! 아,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뭡니까, 지금? 네. 한번 작아져 보겠습니다. 이걸 먹어야 됩니다.
아, 근데 영상이 거의 다 끝나가는 것 같은데.
우와.
아, 시온이랑 같이 작아진 다음에 헬리콥터 콜라랑 헬리콥터 콜라 마실게요, 한번.
어? 네. 아, 다시 켜져야 하는데 어떡하지?
응, 작아진 콜라 어딨어?
아, 여기 있다. 어, 저 커졌는데요? 아, 나 왜 죽었어?
어, 왜 죽었어?
<laughs> 어, 찌찌뽕?
넌 나랑.
어쨌든 다시 한번 어쨌든
어? 여기 버튼이 있네요. 이거 한번 눌러보십시오, 시은씨.
어, 네. Oh my god!
저기로 들어가 봅시다. 한번 무슨 일이 생겼는지.
폭발한 거 아닐까요?
그러게요. 한번 가봅시다.
다 폭발했어! 이 뭔 일이야?
와, 안에 들어가 봐.
아, 내 음식들. 으, 화장실은?
아!
어, 누나!
죽었어요.
나도 죽게 생겼어. 난 일단 도망가야지. 아! 어, 죽었다.
어, 일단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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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상이 거의 다 끝나는데 이제 헬리콥터 콜라 먹고 유성 콜라 마신 다음에 마무리할게요.
부활! 네, 맞습니다. 네, 먼저
일단 헬리콥터 콜라 기다리세요.
좀 미리 마셨습니다. 빨리 오세요. 자, 전 미리 돌아갑니다.
저도 갑니다. <laughs>
가자! 이 사람 뭐야? 안녕하세요. 일본인이야, 얘는 또. 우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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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.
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해볼까요? 하나 둘 셋.
네? 우와!
우와, 나, 나 이야.
아! 이게 뭐야? 한번 유성콜라를 먹어볼까요?
잠깐만 잠깐 기다려보세요.
동시에, 동시에, 동시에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자,
저, 저, 주, 저 이제 지금 일어날 시간 됐습니다.
자, 잠시 기다리더니 멈추자. 안녕하세요, 여러분.
유성 콜라 한번 마셔올게요. 하나 둘 셋 한번 마십니다. 하나 둘 셋.
한대. 냠냠냠냠냠냠냠냠.
어, 어떤 친구다.
어? 이 운성 뭐야?
어?
안녕하세요. 어! 아!
어.